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위원장 후보 김경용, 사무처장 후보 서정숙입니다. 연말연시라고 해도 이 바쁜 일손을 놓을 수 없을 정도로 전쟁 같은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조합원들에게 든든한 휴식처 같은 공무원 노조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의 평화를 책임지는 공무원 노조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 의제로 행정안전부 폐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 관내여비, 출장비, 특급 매식비, 시간외 근무수당, 대학생 자녀학자금 지원, 그리고 이런 인사제도를 포함해서 기구와 정원의 문제를 틀어쥐고 있어서 자치조직권을 움켜쥐고 있는 이 행정안전부, 이것을 흔들어서 우리 공무원의 삶을 한 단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연금 개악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도 사업평가 명확하게 해놓고요. 그리고 2015년도 연금개악 후속 조치의 문제, 공적 연금의 소득대체율 50% 문제, 그리고 연금 지급 개시 연령을 일치시키는 문제, 이러한 것들 정부의 책임으로 후속 조치하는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이것을 이행해 놓고, 정부가 지금에서 개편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또 개악을 하려는 그런 의지를 초등에 저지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지급 개시 연령을 맞춘다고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는 문제 절대 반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책임보조금 보수 예산의 최소한 4% 이상 반영해 놓도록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법과 그리고 연금법의 법령을 일원화시켜서 이 소득 공백의 문제를 법령적으로 안정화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도 면밀하게 준비하되 조합원들의 일상의 삶을 외면한 채 연금 위기론으로 섣부르게 조합원들을 흔들어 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위원장과 지도부가 책임 있는 조치로 공무원 연금 개악 반드시 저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폐지에 대해서 동의는 하는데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이렇게 되묻는 조합원 동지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국회의원 후보자들을 일일이 찾아가서 정부 조직법 개정을 놓고 약속과 다짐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권과 이양을 동의하는 이 제 시민단체와 노동단체와 함께 조직적 투쟁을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대통령과 정부 관계자들을 직접 담판지어서 정확하게 한 곳을 뚫어서 생각을 실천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은 약속의 2019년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136명의 해직자 동지들은 여전히 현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원직 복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19년이 세대 간의 분리로 해서 파편화됐다면 2020년대는 세대가 공감되는, 그래서 존중받는 일터로 2020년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우리 조합원 동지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